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 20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우리들이 이미 말씀으로 거듭났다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계속하는 것을 면제해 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날마다 더욱 주의 깊게 그리고 열성을 다해 말씀을 듣기 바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반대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은 말하기를 더디하기 때문에 실수가 적습니다. 잘 듣는 사람은 당연히 성내기도 더디하게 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말씀의 능력으로 감정을 조절하기 때문에 절대로 성을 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는 것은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의 능력으로 감정을 다스려 어떤 상황에도 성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 그러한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